안녕하세요, 밤톨입니다. 오늘은 평화누리 자전거길 투어하러 왔고요. 지금은 검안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평화누리 자전거길은 212km 정도 되고 7개의 코스로 되어 있어요. 근데 오늘은 1번이랑 2번 코스를 탈 겁니다. 오늘 함께할 멤버들이 좀 많이 좀 되는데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좀 못 만났던 분들은 좀 몇 분 모셨는데 막 한 분, 두 분 하다 보니까 9명이 됐습니다. 저까지. 그래서 오늘 좀 많은 인원이 좀 이동하게 되는데, 사실 좀 1번에서 7번 코스까지 1 중에서 1번 코스가 가장 힘들다고 합니다. 1번 코스 무난하게 하면은 뭐 나머지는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멤버들 만날 시간 다 돼가니까 검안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나 트랭글 가입돼 있는데?
저기 올댓스탬프 키시면은 이게 평화누리길이 있고 평화누리 자전거길 두 개가 있어요.
근데 뭐 이렇게 하라는 게 많은 것 같은데?
그 중에서 평화누리 자전거 스탬프 투어를 해야 돼요.
네? 평화누리 자전거길 스탬프 투어.
네, 그 클릭해보면은 코스가 7개 나와요. 인증하는 게
트랭글 가입했는데 뭐 하니까 다 나오는데
1번부터 7번까지 코스가 있는데 오늘은 1번하고 2번을 탈 거예요.
이게 내가 트랭글에서 사용하는 거라서 이렇게 사용 중이라고 사는 건가 아니야?
근데 7개 코스 중에서 1번이 가장 힘들어요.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1번이 제일 힘들어.
가입을 뭘로 돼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1번만 하고 나면 나머지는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아요.
트랭글 로그인?
그리고 오늘 가장 주의할 게
지금 로그인 돼 있으세요?
지금
시작점까지 이제 대명까지 가는 건데 19km 지점인데 아마 4km 정도는 공도를 타야 되는데 그건 약간 좀 위험해요.
로그아웃이랑 하면은 지금 로그인 돼 있는 거예요. 예. 그 임시 아이디로 이게 아마 그 전에 가입하실 때 아이디로나 이런 걸 안 하시고 뭐 카카오톡이나 뭐 이런 걸로 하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이제 선두분 앞에 잘 붙어가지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 그거 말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죠? 그럼 이게 지금 그냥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거의 한 80%는 통풍 탈 것 같아요.
아, 평화누리 자전거 스탬프.
네?
중간에 뭐 식사 포인트가 제일 다음
예. 자, 갑시다. 갑시다.
야, 뭐 완전 모래밭, 자갈밭. 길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가기 위해선 여기로 가야 한다는 거. 밖이나 여기나 뭐.
저희도 공도는 차라리 빨리 가요.
아, 그럴까요?
빨리 가는 게 나아요. 네. 천천히 가는 게 더 좋아.
아.
빨리 걸어가죠, 우리.
자, 홀! 안 났네?
안나님 엄청 배고파하셔가지고.
아, 예.
이거 세워놓으면 안 되겠다.
바람이 세서 안 된다니까.
네, 이게 완전 기대나요. 기대나요.
뭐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나 안 넘어졌는데 내 자전거 넘어진 적 있어요?
자전거 넘어졌어.
언제요?
점프하나요?
아까.
왜요?
뭔지 모르겠는데.
바람.
트리머 깨졌어. 아,
벨로또네? 벨로또 챔피언.
아, 미치겠다 진짜.
신이야?
대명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평화누리길 스타트 지점입니다. 여기가 시작점이에요. 혹시 모르니까 요거 배경으로 한 방 또 사진도 찍어주.
투어 시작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저 따라가게 해야 돼요? 지금부터? 시작하기?
다 누르고 왔어요, 아까.
여기서 찍는 게 아닌가 봐. 시작을 하면 되는 거래.
아니야. 시작 최종적 인증 코스에 적합하면 스탬프가 자동으로 발급해야 되는데 안 되고 있는 거야.
자동으로 발급이 안 돼요.
따라가기를 해야 되는구나.
여기서 따라가기 하면은 코스하고 매칭이 70%가 되면은
알아서 된다고. 천천히, 천천히.
아니, 딱 언니 저 꽃에 걸려서 인물 모드로 찍으려고 모드 바꾸고.
여기는 빨리 달릴 수가 없어요. 도로가 좋은 길이 아니어서.
네.
그래도 차들 없고 한적하니까 괜찮죠?
네. 이 정도는?
오늘 여기 코스 마스터하시면은 여기보다 안 좋은 데는 없어요.
네. 아, 이게 제일 안 좋아요?
예.
아.
진짜로.
아, 나 어제 비둘기가 나팔 피고 갔어.
350m 비포장. 아, 어드벤처 다니면 이런 거는 그냥 가야지. 어드벤처 가면 이건 비단길이에요. 진짜로, 진짜로 비단길이야, 이거.
비 온 뒤는 장난 아니겠다.
야가 얘기했지? 어드벤처면은 이거는 비단길이라고. 아, 드디어 왔습니다.
먼저 가세요.
예.
천천히.
네, 잠깐만요.
헐, 저게 길입니까? 나 와리가리 할 거야.
과연 여러분들은 올라갈 수 있을까? 경사도 16%.
아이, 와리가리 한다고 그랬는데.
기아 내려갔다. 아. 야,
괜히 길 막아버려.
시청자 사진이 안 찍히네.
쉽네. 쉬워. 대박. 야, 안나님 무정차로 올라왔습니다. 저랑 둘이. 카트.
아, 너무 고각이에요.
여기 완전 미쳤죠? <laughs>
아까 21%까지 찍히던데.
싱싱이.
한막사인데?
카트. 아래 자전거. 자전거 많이 내려와요. 턱. 홀 조심. 홀 조심, 홀 조심. 네. 고생했어요.
바람님 복날도 하시는 거예요?
네?
복날도 하시는 거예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우리에게 순풍은 없네.
마음속에.
순풍을 달라.
순풍은 마음속에 있는 거야.
순풍을 달라 달라.
아니야, 순풍은 마음속에 있다니까. 잘 찾아봐.
아하.
아니 키 큰 애가 저러니까. <laughs> 아니, 아주 신났구만. 신났어 아주.
성지!
성지.
좋다 막 이러면서 그냥.
좋더라고, 길이. 길이 좋더라고. 겁나 좋아가지고. 아몬드 라떼는 따뜻한 게 아니야.
하나 없는데? 하나 빠졌는데 음료수?
아니야, 하나 아까 저기 먼저 시켰어요.
먼저 드셨고.
아니 그거 막.
드셨어요. 이거 이게 라떼인가 봐.
이해하는 것 같아. 이게 우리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우리 두 개 같이. 언니 언니.
이거 뭐야?
언니 이거 언니 거.
이거 뭐예요?
오래 자몽.
근데 빨대는 안 가져오셨나 봐요.
진짜 예쁘다.
그 영상에 제가 나와요.
아, 많이 나오시죠.
이제 없죠?
없어요. 고생했어요.
우연히 이렇게 찍히잖아. 아, 힘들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조심히 내려가세요. 어드벤처 다운힐입니다. 어드벤처 간접 체험.
천천히 이게.
두 번째 코스입니다. 전류리 보고 인증센터. 어?
몰라. 거기 있는지도 몰라.
응.
여기 있는지도 몰라 지금.
아, 그래? 뭐 있어요? <laughs> 어쩐지 좀 무게가 좀 약간 틀리다 했어.
있는지도 몰라.
화장실에서 먹어봤어요?
화장실에서는
어?
나 먹었어.
나 화장실에서 먹어봤냐고.
초코파이 먹어야죠. 화장실에서는. 아이.
우리 먹어봤다고 알죠 언니? 화장실에서 그거 그 이삭 소스 먹어봤어?
샌드위치, 샌드위치, 이삭 샌드위치.
왜?
나야 나.
왜
<laughs>
왜?
화장실에 먹어?
어?
왜요?
서해로 가서 탈탈 털리고.
밖에서 먹으면 안 돼요?
아, 이제 이번 코스도 거의 다 끝나갑니다.
거의 방화역 갈 사람들? 오케이.
방에 누가 가요?
방화역 볼림밖에 없어요. 그래 가시죠.
갈 거예요?
가요.
내려 역 가는 데까지 된다던데며.
바이, 잘 가요.
조심하세요.
수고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응. 응.
지금 쫄리는 시간이야, 안나님.
그러네.
맞아.
복귀령이 있으니 빨리 가야지.
맞아. 자, 마지막. 안녕히 가세요. 고생하셨어요.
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자, 모두 배웅이 끝났습니다. 그럼 저도 이제 광명치까지 복나하는 걸로.